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섀도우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넷마블 프로야구 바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캐스터 정용검입니다. 하늘은 푸르고 바람은 선선히 부는 참 좋은 날씨입니다. 양팀 재밌는 경기가 예상되는데요. 해설의 심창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심창입니다. 야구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김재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플레이볼. 야수 공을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이번 승부는 참 좋았네요. 투수 칭찬할 만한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절묘하게 공을 던지네요. 타자는 바라만 보고 있어요.
아쉽게도 이번 이닝 득점 없이 끝납니다. 타석에 수비 요정 박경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하면 다이빙 캐치, 열정, 성실. 저랑 LG에도 같이 있었던 선수. 그렇지만 KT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자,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2루 세이프네요. 세이프. 야구 천재 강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선수의 스윙 스피드는 아무도 따라갈 수 없으며 이 스윙에 한 방 맞으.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기가 막힌 안타가 나옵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리틀 쿠바 박재홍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파울. 집중력이 없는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선수 쳐야 할 때 쳐주네요. 감독이 든든하겠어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2루 2루. 장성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임아웃.
적절한 타이밍에 투수 교체입니다.
감독의 용병술 적중할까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유격 아웃, 아웃됩니다.
아웃.
김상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기가 막힌 안타가 나옵니다.
투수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다음 타자 집중하면 됩니다.
야구 대통령 류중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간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2루 세이프네요. 세이프.
네, 비행기 추락사고 저도 봤어요. 그때 슬픔이 너무 깊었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네요. 허허, 안타를 칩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주자가 꽉 찬 가운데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 매우 좋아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세이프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만루. 야구는 투아웃부터죠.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에요.
파울입니다. 3루. 야수 중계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매우 좋아요.
타자 힘이 너무 들어갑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좌익수 쪽 안타입니다.
어차피 안타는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야수 사이를 완벽하게 뚫어냅니다. 안타입니다.
어차피.
야, 오늘 댕댕이 생일이라며? 아이, 축하해 댕댕이.
댕댕이 생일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댕댕아 생일빵 맞아야지.
다들 고마워. 학교 끝나고 우리 집에 오면 알지? 엄청나게 좋은 생일 파티 기대해봐.
야, 역시 댕댕이는 클래스가 남다르다니까. 어?
댕댕이는 부자라서 생일 파티 엄청 화끈하게 하겠지.
화끈하지.
역시 댕댕이야.
나도 오늘 생일인데 애들한테 말하면 올까? 그래, 말해보자. 올 수도 있잖아. 저기.
야, 댕아, 맛있는 거 잔뜩 해놓는 거지. 나 기대할게.
아, 진짜. 알잖아. 뭐야?
야, 역시 부자는 다르다니까. 이러니 생일 파티 갈 맛이 나나.
내 생일은 안 그럴 텐데. 우리 집은 돈이 없어서 엄마가 그렇게 준비를 못 해주실 텐데. 그렇게 많이 음식도 있을 수가 없을 거고. 케이크도 엄마가 마트에서 사온 초코파이가 끝일 텐데. 아휴.
야, 댕댕아.
오늘 몇 대 때려줘야 되나?
너희 집에 있는 물건 또 훔쳐가도 됨?
몇 대 때려주지 이걸?
아, 이러지 마.
가져가도 됨? 가져가도 됨?
<laughs> 몇 대 때려주지?
아?
제발.
아? 어? 예림아, 너도 올 거지? 너도 꼭 와줬으면 좋겠다.
어? 내가 가도 어울릴까? 혹시 내가 초라해 보이면 어떡하지?
꼭 올 거지?
그게, 나 오늘 일이 있어서. <laughs>
아, 예림이, 댕댕이 생일 파티를 안 온다고? 맛있는 음식도 있고 댕댕이 생일 파티인데 이걸 안 와? 넌 친구도 아니구나.
그럼 잠깐만 이따 갈게. 그런데 나 집에는 꼭 가야 돼서.
그래. 그건 어쩔 수 없지. 잠깐이라도 와주는 게 어디야.
응.
야, 그나저나 댕댕아, 니네 셰프님 진짜 모든 음식 다 해줘?
저번에는 파인애플 피자도 만들어주심.
파인애플 피자? 이거 기대되는구만.
맛있겠다.
<laughs>
자, 자, 자. 모두들 자리에 앉아라. 수업 시작이 거려.
아, 퐁퐁 보인 왔다. 자리 앉장.
아, 가자, 가자, 얼른 가야 돼. 아, 댕댕이 생일 파티.
아이, 좀만 기다려봐.
아이고.
야, 늑대야, 너도 얼른 가야지.
아, 기다려봐. 나 가방 싸고 있단 말이야.
아, 빨리 싸라고 너 기다리고 있잖아.
응, 알았어. 빨리 쌀게.
예림아, 같이 가자.
응.
가자, 얘들아.
아, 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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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어? 어? 야, 댕댕아, 버스들은 뭐야?
아, 우리 집에 오는 중요한 손님들을 걸어서 가게 할 수는 없지. 내가 특별히 버스를 빌려왔어. 그러니까 얘들아, 걱정 말고 타! 가자!
오늘 달려보는구나.
어, 앞자리 내 거임, 앞자리 내 거임, 다 비키셈.
아, 비키셈, 내 거임, 내 거.
앞자리 내 거임, 아, 내 거임.
야,
얘들아, 원래 이런 거 뒷좌석 딱 타주는 거야.
비켜, 비켜.
Hello everyone. My son 댕댕이 birthday 파티에 와줘서 정말 정말 welcome welcome이란다. 먹고 싶은 음식은 바로바로 셰프님께 말씀드리면 만들어 주시니까 걱정 말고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우니 마음껏 놀고 먹도록 하여라.
우와!
야, 케이크 크기 실화냐?
짱크당.
얘들아, 그나저나 댕댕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지. 내가 시작할게.
어? 어?
생일 축하합니다.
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댕댕이.
Happy birthday to you.
야호! 애들아, 정말 고마워.
아, 그럼 이제 한번 즐겨볼게.
먹으러 가자.
어, 그래, 얘들아, 돌아다니면서 먹고 싶은 거 막 먹어도 돼.
왜?
네, 꼬마 손님. 어떤 음식을 드시고 싶을까요?
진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 흑백 요리사의 안성재 셰프가 만든 일본 나카무라산 떡꼬치 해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오! 이렇게나 빨리? 심지어 맛있어?
감사합니다.
그럼 이 사과로 타이어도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진짜 타이어를 만들었잖아? 이거 완전 연금술사 아니야?
저기요, 셰프님. 그러면 저도 라면 끓여주세요. 라면.
네, 여기 있습니다.
우와, 엄청 빠르다. 댕댕이네는 진짜 부자라서 그런가? 이런 셰프님을 어디서 구했지? 쫀당.
내가 더 골반을 잘 들지?
어.
어?
아니거든, 내가 더 섹시미 있는 듯.
근데 이걸 왜 쳐야 되는 건데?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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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녀오겠습니다.
어? 친구들은 안 왔어?
그게, 학원 가야 된대요. 어쩔 수 없었나 봐요. 전 괜찮아요, 엄마.
그래, 어쩔 수 없지. 우리 딸 생일인데 오랜만에 엄마가 힘 좀 썼어. 맛있게 먹고, 혼자 먹을 수 있지? 엄마가 지금 일 나가야 돼서 미안해, 딸.
아이, 네, 당연하죠. 아이, 다녀오세요, 엄마.
응, 맛있게 먹어. 생일 축하해, 우리 딸.
네. 나도 친구들이 내 생일을 축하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집이 거지라 어쩔 수 없나 봐. 아무도 내 생일 같은 건 오지 않겠지. 나였어도 댕댕이 생일 파티를 갔을 거야. <laughs> 나가요. 누구세요?
해위.
어? 얘들아, 여긴 무슨 일로?
아이, 너도 우리 친구잖아. 생일은 다 같이 축하해야지. 생일 축하해. 왜 말 안 했어? 우리 같은 날에 생일인데. 야, 예, 잘 됐다. 이거 우리 같이 생일 파티하면 더 즐겁겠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될까?
댕댕이가 말해줬어. 아이, 너 말을 안 하면 어떻게 하냐? 생일 축하 못 해줄 뻔했잖아. 생일 축하해, 예림아.
완전 오메데토잖아.
<laughs> 고마워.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
아이, 고마워. 너도 생일 축하해.
예, 이제 마저 못해 생일 파티를 한번 해볼까?
야, 생일이 두 명, 즐거움이 두 배 이벤트 아니냐?
와!
이야, 두 배가 두 배가 돼.
Oh yeah!
Yeah.
어우, 어우, 어? 어이, 셰프 아저씨, 음악도 만들 줄 알아?
그럼요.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그럼 당신의 한기를 보여줘. DJ 키다시.
Oh yeah.
와우!
야, 와우.
아니, 얘들아, 예린이 폴댄스 춘다.
와, 예린이 재능 있구나.
야, 우, 예, 오, 예.
저런 폴댄스는 처음 봐. 예린아, 너는 나중에 커서 꼭 큰 사람이 될 거야.
고마워, 늑대야. 오, 오. <laughs> 내가 진짜 좋은 친구들이 있었구나. 고마워, 얘들아. 정말 고마워.
사브로 동생님, 겨울님, 기수님, 메테오님, 사커님, 엘라님, 성경님, 귀속이님, 고세미씨님, 동희님, 일진치프님, 대영님, 우후님, 휘정님, 용섭님.